안녕하세요, 일루시브입니다. 오늘 제가 보여드릴 덱은 우르솔 템포 기사인데요. 덱 점수는 10점 만점에 11점을 주고 싶습니다. 제가 해본 덱 중에서 제일 말이 안 되는 게 초반이 센데 후반까지 세다? 그리고 그 후반 value를 상대가 막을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까지 준 점수 중에 최고 점수 준 것 같고, 한번 바로 플레이 해보도록 할게요. 저는
그렇게 할 수 없네.
난 이 덱이 더 말이 안 된다 생각한 게, 전에 소개한 덱 두 개를 합쳐놨는데 이게 돌아간다는 거임. 이러면 안 되잖아요, 사실. 아니, 개 욕심을 부리는데 개 욕심이 통한다는 게 이게 말이 안 된다는 거죠. 엄마 슈
실제가 형성된다.
부여해요 그냥. 이 덱은 그냥 코스트 아껴 쓸 필요가 없어. 그리고 손패를 털어야 나중에 우르솔 살라드라시를 콤보를 쓰기 때문에 그냥 쭉쭉 털면서 가도 상관이 없다라는 거 알려드리면서, 일부러 썼어요. 이게 0코라서.
무너져라.
다음 턴에 신성 갈기고 조명 로봇을 더 낮은 코스트로 쓸 수 있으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빙결 소환하면 뭐하니.
실제가 형성된다.
뚫어버리면 그만인데. 이런 거는 이제 나중에 쓰는 게 좋고, 이런 카드는 난 영능을 눌러놓는 것도 괜찮을 것 같기도 해. 이 용빈을 무기 때문에 여기서 굳이 더 무리하기보단 영능을 한번 눌러놓는 것도 방법일 것 같습니다. 다음 턴 생각해서 어차피 조명 로봇이 나오잖아요. 무리를 할 필요가 없다는 거임 전혀. 자, 올주문 법사인 거 확인이 됐고요. 잘리셨네. 영능 쓰겠죠. 안 써? 그래, 영능 써야지. 이 녀석. 자, 용빈을 무기 슛. 몸의 망치. 이러면 이제 살라드라시를 쓸 수 있긴 한데, 이러면 나 탈진도 면역이네. 털까요 그냥? 제일 효율적으로 써야 돼 어차피.
좀 아쉬운데? 이거, 아, 이게 신성이 아니구나. 자외선 차단제가. 저 신성인 줄 알았거든요. 헷갈렸네.
맛있게
세상 말 안 되는 카드 나왔네.
수술을 시작한다.
내가 보기엔 이 콤보가 말이 안 되긴 한데 지금. 이 콤보가 말이 안 되는데? 굉장히 빡센 필드 구축했고. 아, 일단 패를 계속 털어야 돼, 나 지금. 다음 턴에 고매망치로 때리고 뱃노래 갖고 오고 뭐 이런 식으로 해야겠는데? 감당이 안 될 거예요, 이게 필드가. 난 다음 턴에 최대한 손패 많이 터는 방식으로.
시간이 별로 없어요.
이러면 일단 잡혔고, 아달 양조주 사용을 해주고, 사용해주고, 사용해주고, 무기까지 착용하고 때리지를 않을게요. 이거 무기를 안 쓰는 게 나은 것 같아. 다음 턴 우르솔을 하려면 무기를 안 쓰는 게 더 이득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리네사랑 연계하면은 말 안 되지 뭐. 아, 랜덤으로 간다? 랜덤 슛. 이러면 상대는 카드를 오, 오, 오. 예? 움바라? 아주 그냥 슈퍼 클리어 해줬네.
일어나. 균형.
네, 이러고 그냥 선초가면 되죠, 저는. 이게 그냥 내가 전에 올렸던 덱이었으면 이 후반 파워가 없거든요. 근데 이 덱은 후반 파워까지 미쳐버렸다. 말 안 된다 이 말이에요, 그냥. 와, 손패가 없으면 다음 턴에 못 버틸 텐데.
문제 있나요?
이걸 어떻게 버틸 거냐고.
치유 필요하신 분 제가 해드릴게요. 아, 시끄럽다고요? 죄송해요.
안 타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손패는 타도 상관없는데 이세라 카드가 안 타는 게 중요해. 오케이, 못 이겨요 이거. 이 덱이 진짜 내가 한 덱 중에서 제일 말 안 돼. 예. 이게 이렇게 나오네. 생각해보니까 저항의 오라 들고 가는 것도 좋았겠다. 미러전에서 되게 쓸모 있었을 것 같은데 괜히 안 들고 왔네. 후반에 코스트 올리는 것보다 초반에 코스트 올리는 게 더 치명적인데. My mistake.
전쟁에 내 피가 끓는다.
내가 전에 올렸던 그 덱인 것 같긴 하네. 초반에 맞는 거는 그렇게 상관이 없는데.
일단 이거부터 잡고, 저항의 오라는 급한 게 아니에요 사실. 그러니까 약간 필드 구축해놓고 저걸 내는 게 좋은 거지. 미리 깐다고 해서 좋은 게 아니에요.
빛이 희미해져도 우린 싸운다.
양저주 그때 러브. 이건 쉣인데? 안 나와서. 아, 너무 안 좋다. 뭐 어떻게 해서 선중해야지. 동전도 쓰면 안 될 것 같아 지금은. 한 장 타게 냅둬야 될 것 같아. 살라드라실 타면 진짜 아쉽긴 한데 어쩌겠어요. 살라드라실만 안 타면 돼요. 제발. 망치는 타도 돼. 여러분 이걸 써야 상대방한테 좀 제약을 걸면서 뭘 할 수 있을 것 같아. 그쵸, 제약 잘 걸었죠. 안 그랬으면 코스트 엄청 손해봤어 내가. 내가 맞는 건 상관없다 했어요. 나중에 해결이 다 돼서. 이렇게 가고 이제 리네사 활용 조금 못하긴 했는데 그냥 리네사에다 계속 발라야겠다.
여기까지는 예상을 했죠, 저도. 그건 예상을 한 그림이고. 나 이제 어떻게 되냐, 이런 식으로 교환을 해야 하고
태양은 저를 위해 빛나죠.
그냥 내는 거예요, 무대뽀로. 아, 내 살라드라실 나와야 되는데 이거 망치가 타가지고 조금 힘드네. 야간봉 이렇게 한다는 것도 답이 별로 없다는 뜻이야 이거. 아달로 두 장 먼저 들어보고요.
눈부시죠?
개사기 쳤죠. 리네사가 살면 이렇게 되는 거야 친구야. 성기사는 한 번 잡은 필드를 유지시키는 걸 잘하는 거지 뒤집을 수가 없다. 어떻게 뒤집을 건데 니가. 못 뒤집는다고요 이거. 예. 5코스트 다시 소모하면 그만이고요.
결과를 받아들이겠습니다.
예, 미러전도 뭐 저항력 오라가 상당히 중요하다나.